예, 2021년 4월 25일 길가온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예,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십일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자녀들에게 이런저런 삶의 방식과 지침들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신명기 14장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신명기 14장 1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져야 할 정체성과 세상과 구별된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을 출애굽의 크신 은혜로 구원을 하셔서 그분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 19장 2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러니까 거룩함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확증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특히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만 그 땅은 이방인들이 죄악으로 물들인 땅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는 길, 그것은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그 땅의 풍습을 따르지 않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룩함은 구체적인 삶의 영역에서 모두 나타나야 하는데 신명기 14장은 그런 이방인들의 삶을 모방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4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자해를 하면서까지 슬픔을 과장하고 또 죽은 자를 애도하는 이방인들의 풍습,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3절에서 21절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져야 할 기본적인 식생활에서부터 이방인들의 관습과 구별되게 하는 음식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신명기 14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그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이죠. 22절에서 29절이 십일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십일조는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행위로 이스라엘은 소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림으로 그들이 누리는 모든 복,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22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어디에서 어떻게 드려야 했을까? 먼저 십일조에 대한 규정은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구약성경 여러 곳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7장 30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그리고 이어서 민수기 18장 21절에서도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자, 이 11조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마하세르라는 말입니다. 이 어근이 열, 이 10이라는 숫자에서 왔기 때문에 소득의 10분의 1을 의미하고, 그리고 바치다, 드리다라는 뜻의 이 아세르는 하나님께 바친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그 대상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11조를 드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누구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자, 본문 23절 말씀에 보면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니까 제사장들을 통해 하나님께 제사하는 방법을 배우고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결국 11조를 통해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외한다는 말씀입니다. 당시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은 풍요의 신으로 불리는 바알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풍요로운 소산이 어디로부터 온다? 바알로부터 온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주변의 그런 환경, 그런 분위기로 인해서 이 악한 영향을 받기 쉬웠던 이스라엘이 바알이라는 우상에 눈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셨고, 또 모든 소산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도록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그분을 경외하게 하는 것을 배우게 하는 11조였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리는 것은 땅으로부터 얻는 모든 소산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고백이 여러 모양으로 우리 삶에 드러나야 하는데, 그중 하나가 11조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자, 다윗은 역대상 29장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자, 이 말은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 성전 건축에 사용할 예물, 그 예물을 봉헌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만이 유일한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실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곡식과 포도주를 먹는 분도 아닙니다. 토지의 소산, 수입의 10분의 1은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진정한 마음의 고백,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 이 물질이면 물질, 시간이면 시간, 건강이면 건강, 일터면 일터, 자녀면 자녀 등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 모든 영역을 주님께 기쁨으로 내어드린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거룩하라고 하신 그 거룩한 삶은 하나님이 주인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 28절과 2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매 3년 끝에 그 해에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자, 여기에 보면 매 3년 끝에 드리는 십일조가 나오죠. 매 3년 끝은 안식년을 기준으로 계수한 세 번째 해로 3년째와 6년째를 의미합니다. 자, 이것은 소위 말하는 제3의 십일조에 대한 규례로 매년 드리는 십일조는 하나님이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가지고 가서 모든 권속이 레위인들과 함께 먹고 즐기도록 하셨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자, 26절과 27절 말씀이죠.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자, 이것이 이제 매년 드리는 11조였고, 이제 매 3년에 모으는 11조는 각자가 속한 성읍에서 저축하게 되는데, 그렇게 모아서 무엇을 합니까? 기업이 없는 레위인이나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먹이고 배부르게 하는데 사용하라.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28절과 29절 말씀입니다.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여기에 나오는 레위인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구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분깃이나 자력으로 얻을 수 있는 별도의 수입이 없습니다. 또한 객, 고아, 과부는 사회적인 약자로서 누군가의 도움이 없다면 자칫 끼니조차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위하여 사용할 11조를 따로 구별하셔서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객, 고아와 과부 등 성읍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생계를 책임지도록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때에도 적당히 형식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먹입니까? 먹고 흡족히 배가 부를 정도로 아주 만족스럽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풍성하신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구제하는 사람들은 그 앞에서 생색을 내지 말아야 되고, 구제를 받는 사람들은 눈치를 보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공동체 구성원들을 위하여 구제에 힘을 쓰면 하나님은 어떻게 보상하십니까? 이스라엘의 범사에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특히 3년마다 드리는 11조 규례는 신명기에만 등장하고 있는데, 수입의 10분의 1, 이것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11조를 드리면 손해가 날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계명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무엇을 주신다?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도 지극히 작은 자들, 사회적으로 약하고 어려운 자들에게 한 것이 곧 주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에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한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우리들의 삶의 방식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4장 21절에 보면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러한 삶의 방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이웃사랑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 소외된 자를 돌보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하나님 사랑은 이웃사랑으로 나아가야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랑의 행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반드시 기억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이웃사랑을 실천할 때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며 나아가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가나안 민족들과 구별되는 표지, 그 표지 중 하나는 11조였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11조를 드린다고 하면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니라고 하면서도 이 사람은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하게 됩니다. 그만큼 11조를 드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토지 소산을 비롯한 소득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마땅히 해야 할 의무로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 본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과거 레위인과 객과 또 고아와 과부, 즉 가난한 사람과 약자를 위해 사용할 11조를 따로 모으게 하셨던 것처럼 작지만 우리가 섬기고 베풀어야 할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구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행동으로 기억될 것이며 우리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모으고 움키는 것이 복이 아니라 드려야 할 것은 드리고 또 베풀어야 할 것은 베풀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표현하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더 크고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고백하지만 그 믿음의 고백을 어떻게 증명하고 있습니까? 특별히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물질과 돈이 필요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10분의 1을 기쁨으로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십일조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마음을 증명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통해 이웃을 섬겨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 약속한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